오늘 결혼식의 가장 엄숙한 순서인 성혼선언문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성혼선언문은 사회자인 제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혼선언문. 차분한 바람이 들녘을 스치고 하늘은 어느새 높고 깊어지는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 시월입니다. 계절이 익어가듯 두 사람의 마음도 한층 더 단단해지고 더 진한 사랑의 색으로 물들어갑니다. 낙엽이 바람에 실려 흩날리듯 때로는 흔들리는 순간이 있을지라도 서로의 품은 언제나 머물 수 있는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줄 것을 약속했습니다. 자연이 천천히 깊어지듯 두 사람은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한 사람의 인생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가 되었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그 고요하고 단단한 서약을 전하며 이제 두 사람은 영원히 서로의 편이 되어 살아나갈 부부가 되었음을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선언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구 일 사회자 강성연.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. 내빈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